여기가 백두대간 선자령입니다. <laughs> 우리 복경아, 좋죠? 아, 좋습니다. 우리 윤 사장 어떻습니까? 그 좋아요? 우리 노회장 오늘 혼자 공부를 열심히 하셔. 아, 좋죠? 아, 우리 대박씨 안녕하세요. 오늘 그 라이딩이 어떻습니까? 아, 씨. 어제 29병보다 못해요? <laughs> 좋습니다. 여기서 저기 보이는 황병산 저 사이트 저기까지 능선 타고 가는 겁니다. 예. 대단하죠? 이쪽이 우리가 올라온 그 대관령 방향입니다. 방향의 횡계. 우리 돌무덤에서 잘 타는 우리 대박씨. 어우, 아, 그래? 오는구나. 우리가 앞으로 이 진행 방향, 이 진행 방향입니다. 전화를 열심히 하시는데 우리 노회장 하시고, 그 다음에 강릉 시내가 잡히나 모르겠네. 동해바다. 강릉 시내 활주로, 저기 동문 활주로 보이고, 호수 보이고, 그 다음에 바다입니다. 대단합니다. 백두대간 선자령 1157.1m 이상입니다. 이상 백두대간 선자령에서 TeamRunWay였습니다.